미스터트롯3 결승전이 다가오며 TOP 7 명단과 점수가 유출되면서 큰 논란이 일고 있다. 최근 온라인을 통해 결승 진출자 명단과 예상 점수가 공개되면서 시청자들의 반응이 뜨겁다. 특히 1위 자리 논란이 심화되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순위 결정 과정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이번 결승전에서는 기존 강력한 우승 후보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칠 예정이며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김용빈은 기적적인 반등을 이루며 5위에서 1위로 급상승했다. 그의 팬들은 강력한 응원 투표를 통해 그를 결승 무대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만들었다. 하지만 이러한 급격한 순위 상승이 공정한 결과인지에 대한 논란도 동시에 발생하고 있다. 또한 천록이 3위로 올라서는 예상치 못한 반전을 만들어냈다. 그는 처음에는 결승 진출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놀라운 무대 퍼포먼스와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바탕으로 최상위권으로 도약했다. 그의 무대가 결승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손비나, 최재명, 춘길 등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 손비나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뛰어난 감성 표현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결승 무대에서 더욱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의 장이 될 전망이다. 춘길 역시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카리스마로 결승에서 강력한 도전을 펼칠 예정이다. 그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닌 무대 전체를 지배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결승 무대에서의 활약이 기대된다. 박지훈과 이지훈 또한 결승 진출자로서 주목받고 있다. 박지훈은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결승 무대에 올랐다. 그의 감미로운 음색과 감성적인 가창력은 결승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보인다. 이지훈은 다소 낮은 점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가창력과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다. 결승전의 최종 승자는 실시간 문자 투표와 대국민 응원 투표의 합산으로 결정된다. 이로 인해 마지막 순간까지 순위 변동이 가능하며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승패를 가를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결승전이 다가오면서 모든 참가자들이 자신의 실력을 최대한 발휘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팬들의 응원이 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 과연 누가 미스터트롯3의 최종 우승자가 될 것인가? 결승 무대에서 모든 것이 밝혀질 것이며 그 결과에 팬들의 기대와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TVCHOSUN 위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3가 준결승 1차전을 통해 TOP10을 확정했다.
지난 2월 27일 방송된 10회에서는 참가자들이 개인 미션을 수행하며 생존 경쟁을 펼쳤고 그 결과 4명이 탈락하게 되었다. 손빈아는 탁월한 무대를 선보이며 1위를 차지했다. 공동 2위를 기록한 김용빈과 춘길 역시 안정적인 실력으로 상위권을 유지했다. 중위권에서는 박지후, 남승민, 유지우 등이 순위 경쟁을 벌였으며 철록담이 10위로 준결승 2차전 진출에 성공했다. 임찬과 홍성호는 중간순위 경쟁에서 밀려나며 아쉬운 결과를 받아들여야 했다. 이지훈과 강훈 역시 강한 무대를 보여줬지만 TOP10 진입에는 실패했다. 손빈아는 총점 1896점을 획득하며 또다시 1위에 올랐다. 강력한 무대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단과 국민대표단의 높은 점수를 받았다. 김용빈과 춘길은 각각 1836점을 기록하며 공동 2위에 올랐다. 미스터트롯 역사상 공동 2위 기록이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철록담은 준결승 1라운드에서 9위였으나 최종 합산 점수에서 남궁진에게 밀려 10위로 결승에 진출했다. 극적으로 마지막 티켓을 손에 넣으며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TOP10이 확정된 가운데 이제 참가자들은 준결승 2차전을 준비해야 한다. 다음 라운드에서는 단체전과 개별 미션이 결합된 무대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으며 남은 참가자들은 결승 진출을 위해 더욱 강력한 무대를 선보여야 한다. 손빈아가 1위를 차지하며 강렬한 무대를 선보였다. 김용빈과 춘길도 뛰어난 기량을 보여주며 공동 2위에 올랐다. 임찬, 홍성호, 이지훈, 강호는 최선을 다했지만 TOP10 진입에는 실패했다. 일부 참가자는 방송 이후 SNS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앞으로의 활동을 예고했다. 다음 라운드에서는 개인전과 단체전이 함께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 참가자들의 실력뿐만 아니라 팀워크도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국민대표단 점수는 최종 순위에 큰 영향을 미친다. 마스터들의 평가도 중요하지만 현장에서 직접 투표하는 국민대표단의 의견이 결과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다. 결승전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3월 말 또는 4월 초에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앞으로 남은 라운드를 통해 최종 결승 진출자가 결정될 예정이다. 준결승전이 끝을 향해 가면서 참가자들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다음 라운드에서 어떤 무대가 펼쳐질지 주목된다. 2. 김용빈, 미스터트롯3 우승할까? 팬카페 1만 명 돌파, 최단기 기록.
2일 김용빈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 사랑합니다. 라며 팬카페 사랑빈의 회원 수 1만 명 돌파를 자축했다. 현재 김용빈은 TV조선 미스터트롯 3에 출연하며 TOP7을 향해 치열한 대결을 펼치고 있다. 방송이 진행되는 7주 동안 김용빈은 대국민 투표 1위에 오르며 막강한 인기를 자랑했다. 특히 최근 진행된 준결승 1차전에서는 11위를 기록했으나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가 합산되는 2라운드에서는 단숨에 5위로 뛰어오르며 놀라움을 안겼다. 또한 미스터트롯 3 출연 이후 공식 팬카페의 회원수가 1만 명을 돌파하는 소식도 전해졌다. 이는 프로그램 역사상 최단 기간으로 알려졌다. 이외에도 김용빈이 준결승 2차전에서 열창한 안즈나 선아 당신 생각을 비롯해 연인, 이별, 애인과 손빈아와 함께 부른 내가 바보야가 음원차 상위권에 오르며 파급력을 입증했다. 이에 대해 김용빈은 안즈나 선아 당신 생각, 내가 바보야까지 차트 진입 진심으로 감사하다 라며 팬들의 사랑에 감사함을 잊지 않았다. 한편 김용빈은 1992년생으로 12살이던 2004년 데뷔해 트로트 신동으로 큰 사랑을 받았다. 데뷔 21년 차를 맞은 김용빈은 점점 제가 설 무대가 없어지더라 라며 미스터트롯 3 출연 이유를 밝혔다. 현재 미스터트롯은 오는 25일 TOP7과 최종진, 선, 미를 가르는 결승전이 진행될 예정이다. 3. 유재석, 결국 안경 벗고 대국민 사과, 미안하다, 하하 울화통, 놀뭐, 종합. 지난 1일 방송된 MBC 놀면 뭐하니? 는 겨울잠 깨우는 더덕 사냥 편으로 꾸며진 가운데 강원도 인제군 곰배령에서 산더덕을 캐는 멤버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된 놀면 뭐하니? 위 채널 경쟁력과 화제성을 가늠하는 핵심 지표 2049 시청률은 2.5%를 기록하며 토요일 예능 전체 1위를 달성했다. 수도권 가구 시청률은 4.4%를 나타냈다. 최고의 1부는 더덕과의 사투를 벌인 멤버들이 맛있는 보양식 한 상을 차려 먹는 장면이었다. 직접 캔 더덕과 손수 만든 두부로 차린 진수성찬을 먹고 시원한 동치미로 소화시키는 장면에서 분당 최고 시청률이 6.3%까지 올랐다. 10만이가 된 멤버들은 10만이 어르신과 함께 더덕 사냥을 시작했다. 눈 덮인 산을 오르는 것은 쉽지 않았다. 그 가운데 더덕터를 발견했지만 땅이 꽝꽝 얼어 있었다. 유재석이 드릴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묻자 10만이는 가서 가져와요. 라고 멘트를 받아쳐 모두를 폭소케 했다. 10만이는 땅이 잘 안 파지자 내가 봄에 캘 테니까 다른 데로 가 라며 쉽게 포기했고 주우재는 범상치 않은 캐릭터의 심마니에게 선생님 혹시 연기자세요? 라고 의혹을 제기했다. 체면을 구긴 심마니는 자연인, 말벌 아저씨처럼 탈주의 땅을 뒤적거린 끝에 드디어 더덕터를 찾아냈다. 유재석, 하하, 주우재는 번갈아가며 곡괭이질을 시작했다. 하하가 더덕 냄새가 난다 라고 하자 조급해진 유재석은 자기가 땅을 파겠다며 티격태격했다. 그 사이 이이경과 김석훈은 다른 곳에서 서바이벌 더덕 캐기 게임을 펼치고 있었다. 결국 첫 더덕을 캔 주인공은 이이경이 됐다. 이이경은 첫 더덕이 나야? 더덕 봤다. 라고 쾌재를 외쳤다. 유재석은 곡괭이를 빌리러 왔다가 첫 더덕 시식에 들어갔다. 유재석이 흙이 잔뜩 묻은 더덕을 꺼려하자 심마니는 돼지고기 태운 거 먹는 것보다 흙이 나아 라며 흙더덕을 장갑에 슥슥 닦아내 건넸다. 설득당한 유재석은 더덕을 한 입 먹었지만 바로 뱉으며 이거 못 먹어요. 다 흙이야 라고 울상을 지었다. 이에 심마니는 안 죽으니까 먹어요. 흙이 보약이야 라고 달래 웃음을 자아냈다. 흙더덕을 먹고 돌아온 유재석은 하하와 주우재가 조심스럽게 파고 있던 땅에 곡괭이질을 했다. 그러다가 더덕 줄기를 절단하는 대형 사고를 쳤다. 울화통이 터진 하하는 유재석을 타박했고 쭈그레진 유재석은 안경을 벗고 미안하다 라며 사과했다. 손에 흙 한번 묻힌 적 없다. 는 서울 도련님, 김석훈은 고전 끝에 큼직한 더덕을 캐는데 성공했다. 김석훈은 산삼을 닮은 자연산 산더덕을 맛있게 먹었다. 김석훈은 형은 흙 잘 드시네요 라는 이이경의 말에 저 강북 촌놈이랑은 다르지 라고 유재석과 비교하며 우쭐해했다. 산행을 마친 후 유재석과 하하는 마을 어르신들의 간식을 사러 편의점에 갔다가 허기짐을 못 참고 허겁지겁 초코바를 뜯어 당을 보충했다. 마을에선 겨울잠을 깨워줄 보양식 밥상이 차려졌다. 곰배령표 더덕구이와 더덕제육볶음, 삼계탕, 박진주와 미주가 직접 만든 두부가 들어간 생태탕, 감자밥 등 그야말로 진수성찬이었다.